9월은 종합부동산세 비과세 부동산을 신고하는 달입니다. 따라서 종합부동산세 비과세와 과세 특례 대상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부동산 명세를 오는 30일까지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해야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심층 취재에서 알아봅니다.
국세청은 올해 종합부동산세 고지에 앞서 합산 배제와 과세 특례 대상 부동산 파악을 위해 19만여 명에게 신고 안내문을 발송했는데요. 신고 대상자는 오는 30일까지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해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 비과세 부동산이란 말 그대로 종합부동산세가 과세되지 않는 부동산을 말하는데요. 따라서 비과세 부동산을 보유한 납세자는 해당 부동산 명세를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해야 12월 종합부동산세 신고기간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 비과세 대상에는 전용 면적과 공시가격 등의 요건을 갖춘 임대주택과 사원용 주택, 미분양주택, 기숙사를 비롯해 주택건설 사업자가 주택을 건설하기 위해 취득한 토지가 해당됩니다. 다만 임대주택의 경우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 이전에 임대를 개시하고 현재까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달 말까지 지방자치단체와 세무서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각각 해야만 종합부동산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비과세 부동산 신고와 함께 종합부동산세 과세 특례 신고도 받고 있는데요.
개별 향교 종교단체가 실제 소유하고 있는 주택 및 토지를 관리 목적상 향교 종교재단 명의로 통합 등기한 경우 실제 소유자인 개별 단체를 신고함으로써 개별 단체가 납세 의무를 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과세특례 신고를 하면 향교 또는 종교재단은 신고한 주택과 토지가 과세 대상에서 제외돼 세액 경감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개별 단체는 실제 소유하고 있는 주택 등 공시가격이 각 유형별 과세 기준 금액에 미달할 경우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종합부동산세 비과세 적용을 받은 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것으로 확인되는 경우에는 경감받은 종합부동산세액 외에도 이자 상당 가산액을 추가로 납부해야 하는 만큼 법에서 정한 요건을 꼼꼼하게 검토해서 성실하게 신고해야 하는데요. 특히 의무 임대기간 전에 임대주택을 양도하거나 취득일로부터 5년 이내에 사업계획 승인을 받지 못한 주택 신축용 토지 등은 비과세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는 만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신탁재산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가 지난해 지방세법 개정에 따라 위탁자에서 수탁자로 변경되었으므로 신탁회사 및 금융기관에 부동산을 신탁한 경우에는 수탁자가 비과세 신고를 한 경우에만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납세자가 보다 쉽게 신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해당 납세자에게 신고 안내문과 함께 종합부동산세 비과세 신고 가능한 부동산 명세를 발송하고 있는데요. 특히 비과세 신고 대상 보유물건 명세는 홈택스를 통해 조회할 수 있으며 이 자료로 신고서를 작성해 전자신고할 수 있습니다.
주택은 임대주택 합산배제 변동신고서를, 토지는 주택 신축용 토지 합산배제 변동신고서를 작성해 9월 30일까지 관할세무서에 신고서를 제출하거나 홈택스를 통해 전자신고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고서 작성 프로그램 폐기로 인하여 신고서를 전산 매체에 저장하여 제출하는 기존의 방식은 올해부터 허용되지 않으므로 가급적 홈택스를 이용하여 편리하게 신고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 밖에도 신고서를 직접 작성해 제출하고자 할 경우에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신고서식을 내려받거나 관할 세무서에서 제공받아 작성 제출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비과세와 과세 특례 대상 부동산을 신고한 납세자는 비과세 대상 부동산에 변동이 없는 경우 별도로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더라도 종전 신고 내용에 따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변동이 있는 경우에는 그 변동분에 대해서만 보유 내역을 신고하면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과세 신고와 관련해 궁금한 사항은 국세청 세미래 콜센터 국번 없이 126번으로 문의하시면 보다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는데요. 또한 신고 안내문에 기재된 관할 세무서 담당자 또는 국세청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